처음 만나서 사실 뭐 그렇게 따뜻한 얘기 해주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서로 아무 정보 없이 <laughs> 서로의 상처를 먼저 공유를 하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수연입니다.
고규리입니다.
역시.
<clears throat> 20살이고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4살이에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서울인데 아까는 오산에서 왔어요. 일이 있어가지고.
일하러. 아, 저도 오산 근처 살아요. 그 동탄 아세요?
아, 알죠. 저 안성에서 학교 다녔거든요.
네, 거기. 아, <laughs> 그러셨구나.
알아요.
<clears throat> 대학 졸업을 앞에 두고 있던 어느 날 저는 불안해졌습니다. 왕복 3시간 거리의 학교를 통학하면서 아르바이트 2개, 공모전 준비, 대회 준비, 공연 2개까지 제 역량을 모르고 일을 자꾸 벌렸어요. 하루에 3, 4시간씩 자면서 이 많은 일들을 하려고 하니 몸에도 이상이 왔고 아르바이트도 잘리고 무엇 하나 제대로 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중 저를 가장 힘들게 한 건 제가 연출을 맡은 공연에서 조연출 오빠와의 갈등이었습니다. 나이가 더 어리고 경험도 적으니 제 입김이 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조차 상당 부분을 의지하고 있었고 어느 순간 전 들러리 연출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니 더더욱 공연을 포기하고 싶었고 결국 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열심히 8개월가량 준비하던 공연을 3일 앞두고 도망쳤습니다. 휴대폰 번호도 바꾸고 SNS 계정도 전부 삭제했어요. 팀원들과 지도교수님이 집으로 찾아오기도 했지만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자신이 없어 끝까지 도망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책임감 없었던 저의 행동에 후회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 시간들은 제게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괜찮으신가요?
거의 1년 가까이 된 일이라서 되게 잃은 것도 많지만 얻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팠던 시간에. 그렇지만 그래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힘든 건 힘들었던 거고.
음, 그쵸. 그거를 당시에 생각은 못했죠. 내가
그때는 그쵸. 그냥 벗어나고 싶다 이거밖에 없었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얼굴을 들 수가 없네요. <laughs> 너무 부끄러워. <clears throat> 저는 제가 모르는 불특정 다수에게 받은 상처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헛소문 같은 거요. 제가 했던 행동이든 제가 하지 않은 행동이든 덧붙이고 부풀려진 소문 속에 저는 참 우스운 사람이었던 것 같네요. 어떤 사람인지 알려고 하지 않고 그냥 들었던 대로 믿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경향이 커요. 제가 중학교 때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딱히 한 건 없었거든요. 근데 까졌다느니 양아치 혹은 노는 애 타이틀이 붙고 할 짓 다 했다는 소리도 듣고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이 오갔더라고요. 그때 너무 화가 나서 누가 그런 말을 꺼냈는지 캐물어서 찾아냈어요. 저랑 얼굴이랑 이름만 알던 한 살 어린 후배였는데 왜 그렇게 말했냐고 불러서 물어보니 그냥 죄송하다고만 하면서 울더라고요. 사실이 아니더라도 오해받고 해명하는 건 완전히 제 몫이었어요. 이런 경우들이 비슷하게 여러 번 생기고 나니 그냥 체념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아니라고 말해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데 뭐하러 힘을 빼나 싶기도 하고. 제 곁에 있는 사람들은 아닌 걸 알겠죠. 이제 저는 저를 믿어주는 사람들만 끌고 가려고요. 나름의 인생 공부했다 생각하고 살아가렵니다. 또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마음을 돌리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화가 납니다.
<laughs> 그쵸.
네, 정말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요. 저는 선생님이었어요.
아,
친구나 후배가 아니라 학교 선생님이 저희 어머니한테 사실 여부도 확인하지 않고 바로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런 경우가 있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화가 나고 <laughs> 어이가 없네요.
음. 맞아요. 또 그런 거 두면은 이제 아무래도 뭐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가르자는 건 아니지만 여자 입장에서 그런 소문이 돌면은 상당히 치명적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뭐 어떤 것이 되었든 안 좋은 쪽이면은 뭐 성적으로 안 좋은 쪽이면 더 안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와우, 다시 생각하니까 열받네.
그죠? 이거는 열 받을 이야기죠.
음. 걘 잘 살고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아, 무서워.
<laughs>
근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를 이유 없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유 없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음. 당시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우, 생각하기 싫어요.
억울했겠다.
<laughs>
그래서 좋은 쪽으로 잘 결론을 내리신 것 같아가지고.
그쵸, 뭐 이제는 그냥 니네 치져라. 나는 내 할 거 할란다. <laughs>
사실 그렇게 생각해도 안 되잖아요. 그게 잘. 그렇죠.
신경은 안 쓴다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음.
내 얘긴데.
음. 차라리 귀에 안 들리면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니까 그거를 뭐 당시에 접하든 나중에 접하든 똑같이 화는 나요. 근데 화내봤자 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화내면 어차피 제 감정 낭비라서 일단은 열심히 하고 싶었던 마음도 이해를 해요, 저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하셨듯이 건강이니까 물론 의지는 넘치는 건 좋지만 몸 먼저 챙기고 네, 똑같은 일이 두 번 다시 생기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또 한 번 겪으셨으니까 좀 더 유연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겠죠? <laughs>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지금도 나이가 많은 건 아니지만 계속 그런 소문이라던가 나에 대한 오해를 신경 쓰면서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도 이때 아파 보고 나서도 정말 별의별 소문이 저도 다 돌았거든요. 저렇게 갑자기 그만둔 거는 뭔가 있다.
음.
여자로서 그런 것도 소문도 있었고, 근데 그걸 제가 해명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음. 해도 안 들어요.
네.
<laughs>
다들 첫 번째 것만 믿거든요. 두 번째 건 안 믿어요.
음.
그래서 안 되겠지만 뭔가 나만 아니면 된 거잖아요. 내가 내 행동에 떳떳하고, 그러니까 좀 더 남들보다 이제 내 내면을 <laughs> 보면서 더 단단해지시리라 믿어요.